다녀오겠습니다. 그날 평소처럼 학교로 나선 아이는 12명의 친구와 1명의 선생님을 죽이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1999년 미국 콜럼바인 고등학교에서 벌어진 역사상 최악의 총기 난사 사건이었죠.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어떻게 엄마인 내가 몰랐을까? 가해자 딜런 클리볼드의 엄마 수 클리볼드는 이해할 수 없는 극단적인 선택을 한 아이를 향해 17년 동안의 질문을 던집니다. 마주하기 두려운 진실을 향한 실패의 기록. 오늘 프란에서 소개해드릴 컨텐츠는 수 클리볼드의 나는 가해자의 엄마입니다 입니다. 참사가 발생한 직후 언론은 저마다의 말로 참사의 원인을 단정짓습니다. 가정폭력 때문이다, 정신병이 있었다, 심지어 영화 매트릭스 때문이다 라는 말도 있었죠. 참사 사건에서 우리가 흔하게 접하는 이런 분석은 가볍고 명료한 언어로 대중들에게 그럴싸한 진통 효과를 선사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살인이라는 질병을 치료하기 위한 근본적인 탐구는 아니었죠. 저자 수 클리볼드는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 17년의 시간을 보냅니다. 딜런과 함께했던 시간을 복기하고 또 복기하면서 자신이 놓친 미세한 시그널을 찾아 헤맵니다. 그 과정에서 가장 가까이서 서로를 가장 잘 안다고 믿었던 가족들이야말로 실제 서로에 대해 거의 아는 것이 없다는 사실을 슬프게 고백하게 되죠. 멋지고 착한 아들이라는 겉모습 뒤에 우울과 불안, 자기 파괴의 어두운 그림자가 자라나고 있던 것입니다. 저자는 사춘기 청소년들의 뇌 건강과 자살의 파괴적 욕구를 탐구하면서 딜런의 행동을 조금씩 추적해 나갑니다. 그럼에도 결국 이 책은 가해의 원인을 모두 다 이해했다고 감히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어떤 사랑으로도 그 어떤 관심으로도 인간의 깊은 심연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파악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자신의 처절한 실패를 고백하게 되죠. 수 클리볼드는 여러분은 나처럼 실패하지 않기를, 사랑하는 사람이 보내는 미세한 시그널을 제발 놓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당부와 호소를 보냅니다. 왜 가해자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야 하나요? 피해자의 권리가 제대로 구제되지 않는 사회에서 가해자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일은 여전히 꺼려지는 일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변명이 아닌 원인을 향한 탐구라면 가해자의 이야기는 가해를 막고 누군가의 파괴 신호에 응답할 수 있는 구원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아직 가해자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것이 힘들다면 수 클리볼드가 진행한 짧은 유튜브 테드 강연을 먼저 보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오늘의 프란 코멘트, 돌아오지 않을 대답에 질문을 던져야 하는 이유. 프란이 선택한 좋은 콘텐츠, 다음 주에도 찾아오겠습니다.